요 촥, 배터리 드라이버까지 기본 제공해주네요. 됐습니다. 분리했고 이제 접착제 제거제를 가져와 보겠습니다. 다 스며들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부분인 만큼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스냄새. 합판도 조금 더럽네요. 닦아줄게요. 이게 맞나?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 오 씨발, 오 켜졌는데? 85% 뜨는데요. 와, 이 맥에 관하여 사이클 수 정상. 와, 나이스. 박수 쳐야 되는데? 박수, 박수, 박수 치자. 잠시만요. 박수를. 어이씨. 아, 8만원으로 이게 해결됐습니다. 정품 배터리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오래 갈진 잘 모르겠지만 당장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별거 없네! 맥북 배터리 교체. 뭐 엄청 빠른 건 근데 확실히 느리진 않아. 예전에 좀 버벅거렸었는데 와, 진짜 빠르다. 확실히 두 배 다시 빨라졌다. 좋아 좋아, 나이스.